여러분 안녕하세요. 샬래입니다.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아, 오늘 날씨도 좋고요. 제가 택배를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잘 받았다고 연락이 막 와서 기뻐요. 좀 늦게 가는 일도 있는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번에 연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신경을 많이 쓴 거에 비해서도 늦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또 약을 또 쳤잖아, 언니들한테. 언니들이 이해를 해주세요. 제 마음이 그래요. 그 상황이 그러니까 또. 근데 언니들이 예를 들어서 계속 물건을 받고 싶어. 그러면 이제 매일 주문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월화수목금까지 하시면 내가 이제 계속 보내면 계속 집에 오는 거지, 택배가. 그러면은 언니들이 기다릴 게 없어. 매일 와 있어. 매일 주문하면은 매일 와. 아, 그런 또 아주 편안한 방법이 있어. 여기까지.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살짝 예쁜 자켓에다가 뭔가 입을 게 뭘 있을까 해서 제가 입었어요. 이 티가 7부예요. 너무 좋고, 아, 제가 반응이 좋았어요. 손님들이 계속해서 원하는데 옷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몇 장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입었어요. 너무 좋아요. 이 옷이 편하기도 하지만 원단이 울이에요. 근데 100%는 아니라 그랬어요. 빨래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서라운드로 착 7부야. 그래서 이런 자켓 입을 때 너무 편리하다는 거지. 긴팔은 좀 아직 성가시잖아. 응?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시고 가볍고도 따뜻하고 폭삭해요. 그리고 88까지 가능하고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입으면 아주 럭셔리하면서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이거 어떤 언니가 내가 봤을 때는 내가 폰이 안 좋다 그랬잖아. 별로였는데 받아보니까 너무 좋다고 진짜 언니가 인생 티라고 저한테 그렇게 후기를 남기신 분도 있어, 진짜. 너무 그 언니가 그렇게 감동하니까 부담스러워. 다음에 더 이쁜 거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 안 이쁘면은 또 제가 언니가 또 실망할 거 아니야. 제가 또 어쨌든 열심히 계속 이쁜 걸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아, 눈높이가 너무 높으면 안 돼. 아우, 좀 낮춰주세요. 이렇게 살짝. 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피부 약간 알레르기 있는 언니들 있어요. 약간 따뜻한 거, 이렇게 복실복실한 거, 겨울 모 그런 거 캐시미어 입으면 따갑다는 언니들은 이런 거 입어야 돼. 진짜 좋아. 이거는 맨살에 입었는데도 너무 가볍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 포근해. 가볍고. 아, 이쁘죠? 이거 티 보여드렸고, 제가 또 다른 걸 갖고 왔어. 또 어떤 걸 갖고 왔느냐? 아, 요게 또 이뻐. 요거는 이제 2번. 요건 2번이라 우리 딸이 이제 딱 쓰겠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새로 왔는데, 이 단을 끝에 이렇게 탄탄하게 이중으로 다 짰어. 이거 봐. 고급스럽잖아. 이런 거 비슷한 게 뭐 있더라고. 막 큐빅도 있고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거는 이렇게 고급스럽고 럭셔리해요. 얘는 또 이렇게 단아하면서도 깔끔하면서도 뭔가 심심치 않게 이렇게 포인트가 살짝쿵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디에도 없는 이런 거를 제가 딱 캐치를 해놓는다는 거야. 흔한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는 많아. 저는 그런 거랑 좀 차별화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런 걸 보기 위해서 저를 보는 거 아닌가? 응. 저는 이렇게 양보다 질러 승부를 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예쁘잖아. 그래서 88까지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그렇게 부담 없이 떨어지는 디자인이고 팔도 그렇게 소매가 길지 않게 돼 있어서 아주 럭셔리해요. 이쁘잖아. 이런 거 봤어? 아, 이쁘죠? 깔끔. 뒤에는 이렇게. 이쁘잖아. 요거 아주 물건이에요. 제가 이거 주문 한참 해서 기다렸다가 이번에 수주한 거예요. 주말 끝나고 저도 택배 늦게 받았다니까. 저도 힘들었어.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거. 이건 또 아주 다이나믹해. 이거는 아주 포스가 있고 고급스럽고 디자인이 또 특이해. 이거는 꼭 외국에서 들어온 옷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국내에는 이런 디자인을 감히 할 수가 없는, 이런 디자인은 아주 고퀄리티. 그러면서도 약간 옷을 이런 명품 스타일에 입는 그런 언니들이 좋아하는 그런 패턴이에요. 이런 게. 이런 거 동네 없잖아. 못 봤잖아. 이런 거 저런데 비싼 데 가면 이런 게 있어. 아시죠? 강남 쪽에. 그런 쪽의 옷을 제가 또 이렇게 선별을 해서 갖고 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쪽에 어깨가 작아 보이게 하는 처리를 이렇게 신중하게 했다는 거. 아주, 아주, 이런 거. 아주 면밀하게. 그러니까 어깨도 작아 보이면서도 심심하지 않게. 단색일 수 있으나 거기에 이렇게 럭셔리하게 디자인을 넣어가지고 이거 색실을 다 여기다가 짠 거예요. 그래서 고급스러워. 이건 진짜 내가 여기 매장에서도 이거는 오픈 안 했어. 지금 처음 공개. 이게 지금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야. 공식적으로 진짜. 기자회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돼. 기자 좀 불러야 될 것 같아. 하자고? 응. 그래드리고 이거는 또 짜자잔 이렇게 이뻐. 이건 또 뭐야, 이런 티는 또 너무 이쁘잖아. 이거는 진짜 이국적이고 특이해. 특이하다 못해 아주 아주 다른 데는 없는 패턴이야. 이런 건 진짜. 이런 패턴은 전통적인 그런 어떤 문양 같잖아. 그쵸? 이런 거 많이 봤잖아. 민속촌 어디 외국에 그런 건데 이런 걸 입는 언니들이 있어. 왜냐 나만의 패션에서 약간 히피족 같은 언니 같은 성향의 옷을 입는 언니들이 있어. 기성품 싫어하고 그런 언니들 느낌을 100분 여기다가 담았다는 거지. 그래서 특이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사이즈도 88이고 너무 좋아. 798에다가 끝단도 이렇게 이쁘게. 예쁘잖아. 이렇게. 이게 다이나믹하게. 너무 너무너무나 이게 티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낼름 갖고 왔잖아. 그냥 확 이런 걸 확 낚아채야 돼 그냥. 독수리가 그냥 저 밑에 다니는 토끼나 쥐 이렇게 탁 잡듯이 그냥 탁 낚았지. 나는 전생에 독수리였나 봐. 낚는 거 잘해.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뒤에는 이렇게 살짝 이쁘죠? 너무 이뻐. 88까지 가능해요. 88 반까지도 가능한데 넉넉하게 입는 게 이뻐. 이런 거는 언니들. 안 맞으면 주변 사람 주면 돼. 그렇게 너무 머리 아프게 살 거 없어. 내가 입었는데 나한테 좀 별로야 생각보다. 그럴 수 있잖아. 그러면 와, 내가 아끼는 사람, 또 내 친척, 내 동생, 뭐 우리 여동생, 뭐 누나, 언니, 누나는 아니다. 아, 언니 이렇게 뭐 또 나한테 잘하는 주변 언니 이런 분들한테 present 선물하면 되지. 뭐 걱정이야. 그렇잖아. 응. 그게 안 맞을 때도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안 돼. 이거는 글쎄 샀을 때 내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 뭐 이렇게 복잡하게 너무 생각할 필요 없어. 주면 되잖아, 주변에. 그런 융통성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것도. 얘는 또 언제 왔어? 예쁘죠? 이것도 제가 블랙 있었는데 블랙 말고 또 요 색이 나왔어. 너무 이뻐. 이거 가을에 색깔 카키, 머스타드 카키, 머스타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고 원단 이거 죽인다니까 이건. 이거 비싼 건데 내가 좀 싸게 사왔어. 언니가 몇 장 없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거 많지는 않아요. 사이즈가 88 반까지 가능해요. 이거 너무너무 편하고, 뭐 원단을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맨투맨 스타일인데 땀도 안 나고 무겁지도 않고, 그리고 입었을 때 폭삭하고 퐁신퐁신하고, 그리고 바람을 다 막아줘. 아우, 이거는 북풍 한 살 몰아쳐도 이거 입으면 어디든지 전쟁터도 나갈 수 있고, 진짜야. 폐지 주스러 갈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 그렇게 따뜻해. 그런 티예요. 이거 입고 폐지 주스러 가라는 얘기는 아니고. 또 그렇게 얘기를 듣는 언니들도 있다니까. 아주 그냥 말을 못해요. 우리 언니들은 똘똘한 언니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이 조금 고퀄리티다 보니까 수준에 맞는 언니들이 들어와서 같이 영상을 봐주신다고 저는 믿고 싶어요. 여러분 믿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쁘죠? 너무 좋아. 이렇게 박시하게 입어도 이쁘고 큰 언니들도 좋아서 벌써 반응이 막 뜨거워. 뜨거워서 그냥 에어컨도 켰잖아. 뜨거워서. 이거는 집업인데 이렇게 7부트 입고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응? 주말에 입고 나가시는데 이게 너무 좋다고 언니들이 또 얘기해서 들여온 물건이에요. 우리 또 효도 상품, 효도 상품. 이거는 우리가 서비스 품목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뭐 큰 마진도 없는데 물건이 좋다는 얘기야. 쭉쭉 늘어나고 날씬해 보이고 키 작고 통통한 언니들, 그리고 겉에 뭐 잠바는 말고 가디건처럼 뭐 슬쩍 걸칠 거 없어 이런 언니들이 있어. 가디건은 무슨 옛날에는 가디건이지 요즘에 가디건 스타일이 아니야. 우리 어렸을 때부터 가디건 가디건 하는데 가디건 그렇게 안 입어. 요즘에는 이렇게 쇼트하게 무언가 이렇게 집업으로 슬쩍 걸치는 이런 거를 입어줘야지. 너무 흥분했어. 미안해요 언니들. 입고 싶으면 입는, 아 근데 아니 이게 요즘에 세련된다는 그런 얘기지. 이게 입으면 그렇게 이쁘다니까. 날씬하고 스판 쭉쭉. 빨아도 좋고 그냥 이거는 이거 입고 집 나가도 돼. 그냥. 그냥 막 노숙해도 돼. 이거는 입고 아무리 자도 그냥 구겨지지도 않고 그냥 냄새 나는 거 뭐 본인만 알지 뭐 이거 검해가지고 뭐 더럼 묻지도 않고 뚝뚝 이게 물티슈로 닦으면 돼. 그래서 제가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아니래? 그렇게 견고하다는 거지. 여기까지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제가 오늘 너무 너무 물건이 좋아가지고 막 말이 많았어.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먹는 게 남는 거야. 딴 데 돈 쓰지 말고 이상한 옷도 사지 말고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좋은 데 가서 커피 드시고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드시고 이렇게 즐겁게 오늘 주말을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Follow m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샬레였습니다.